자, 어, 이 차 방정식의 실근의 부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어, 일단 이거는 두 근이 양수인지 아니면 두 근이 전부 다 음수인지 아니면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인지에 따라 어떤 조건이 만족을 해야 되는지 그거를 지금 알아보는 이야기입니다. 자, 일단 이 차 방정식이 이렇게 존재하고 있고, 자, 앞에서 배웠듯이 두 근의 어떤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라고 하겠다. 판별식 D도 당연히 있겠지. 자, 일 번 볼게. 조건이 두 근이 모두 양수일 조건이에요. 맞죠? 자, 일단은 알파랑 베타가 둘 다 양수니까 둘이 더했을 때는 당연히 양수가 되고 둘이 곱했을 때는 당연히 양수가 되겠지. 그 하나 더, 두 근을 갖지. 맞지? 두 근을 가지니까 절대 허근을 갖지 않습니다. 그래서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다 뿐만 아니라 같다도 상관없습니다. 왜? 실근이니까. 알겠어? 실근이니까 같다도 포함되는 거 알겠지?
네.
자, 이번에 둘 다 음수일 때는 둘이 더하면은 음수가 되죠? 둘이 곱하면 양수가 되죠? 그리고 두 근이잖아.
네.
두 실근이지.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까지 해주시면 되고, 자, 세 번째, 두 근이 만약에 서로 다른 부호다 라고 한다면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판별식 D는 쓸 필요가 없고 그냥 그냥 두 개 곱하면 음수가 된다라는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어차피 두 개 더해봤자 모르잖아. 정확히 몰라. 알지? 그래서 요것만 따진다라는 거. 알죠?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뭐 여기서는 따로 뭐 알 필요 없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만 더 알려줄게요. 그러면 이 두 개를 더했다라는 거, 그 두 근을 더했다는 거는 a분의 b를 했더니 플러스가 된다라는 거지. 양수가 나온다는 거지. 이게 양수가 나오면 돼. 이해했어? 아, 음수가 나오면 되지, 음수. 맞지? 원래 마이너스 붙여서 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음수가 나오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아, 마이너스 붙여서 이렇게 양수가 돼야지. 알지? 음. 그 두 개를 곱하면 양수가 된다고 했으니까 a분의 c 그냥 이게 두 근의 곱이잖아. 양수가 나오면 된다고. 알겠어? 자, 마찬가지야. 두, 두 개를 더했더니 음수가 나오지. 두 개를 더하면은 마이너스 붙어서 이렇게 쓸 거라면 이게 두 근의 합이야. 마이너스까지 합쳐서. 그지? 마이너스까지 합쳐서 두 근의 합이야. 이게 음수가 나오면 되지. 이해했어? 음, 이 조건 분명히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겠다.
자, 다음 이어서 보게 되면은 예를 한번 들어볼까? 음. 자, 이 차 방정식 쭉 이쁘게 있습니다. 두 근이 모두 뭐다? 양수다 라고 나왔죠. 자, 두 근이 모두 양수다, 두 근이 모두 음수다. 판별식 D 쓰는 거야, 걔네들은. 다시 판별 D 쓸 건데, 어, 짝수 쓸 수 있겠다. B'을 내가 케이 마이너스 사라고 할 거야. 알지? 케이 마이너스 사를 제곱할 거야. 케이제곱 마이너스 팔, k 플러스 십육이 될 거고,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마이너스 케이제곱 될 거야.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쓰면 되고, 케이제곱 없어지지. 그 상태에서 마이너스 팔 케이는 넘기면 십육은 팔 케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지? 첫 번째 하나 나왔고, 자, 둘 다 양수니까 두 개를 더하면 양수, 두 개를 곱해도 양수. 그러니까 일분의 요놈 자체. 맞지? 자, 그래서 보면은 어, 이, 케이, 마이너스 사. 맞지? 물론 마이너스 붙이는 거다. 일분의 마이너스 붙인 거니까 이 자체가 두 근의 합이란 말이야. 맞지? 그게 양수가 나오면 되는 거야. 이해했지? 그 마이너스 이 없애주자, 양쪽에. 그러면 케이 마이너스 사는 부등호가 바뀌어야겠지? 맞지? 케이는 사보다 작다가 되겠지. 두 번째, 두 근을 곱하면 일분의 케이제곱, 케이제곱 자체는 양수가 나오는 거 맞잖아. 케이가 뭐든 상관없지? 이거는 중요하지 않아. 결국엔 요놈과 요놈이 동시에 겹치는 곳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어디야? 요놈이죠, 요놈. 오케이? 어, 그런데 하나 조심해야죠. 두 근이 모두 양수라고 했으니까 k가 절대 영이 되면 안 되죠. 그러면 k가 지금 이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어. 그러면 지금 이 안에 영이 포함되어 있지. 그래서 영인 부분에서 끊, 끊어줘야 돼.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는 쓰고 영부터 해서 작아야지. k가 이렇게 영인 부분을 끊어주는 거야. 딱 끊어줬어. 뭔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이게 정답이 되는 겁니다. 알죠? 네. 어, 조건 찾는 거 반드시 잘 하셔야 됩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자, 다음 볼게요. 두 번째 개념을 보시면요. 양근과 음근을 갖는 이차 방정식이다. 조건이 또 있습니다. 자, 양근과 음근이야. 일단 부호가 달라요. 맞죠? 자, 그러면 두 근의 절대값이 똑같은데 부호가 반대야. 그러면 두 개를 더하면 항상 영이지. 자, 이거는 늘 똑같아. 늘 똑같아. 늘 똑같아. 왜? 앞에서 배웠잖아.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니까 곱하면 영보다 작지. 추가적인 것만 외워두면 돼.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다. 더하면 영이다.
자, 음근의 절대값이 양근보다 크다 그러면 두 개 더하면 음수죠. 음근의 절대값이 양근보다 작다 그러면 더하면 양수죠. 끝이야. 이게 끝. 알죠? 어. 자, 그러면 이제 문제에 적용을 안 해볼 수가 없죠. 맞죠? 해볼게요. 이 차 방정식이 있습니다. 자, 두 근이 모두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판별식 D를 써볼 건데 마이너스 일이라는 B'으로 짝수 씁시다. 마이너스 B, 그 B' 제곱 일이죠. 마이너스 띵띵. 자, 두 근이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다. 맞죠? 자, 마이너스 K 넘기면 여기는 마이너스 사가 되고 K가 되겠네. 일단 첫 번째. 자, 두 근이 모두 양수니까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은 다 양수죠. 자, 두 근의 합은 양수네. 신경 쓸 필요 없고 두 근의 곱인 K 플러스 오도 양수가 돼야 돼. 맞죠? 그럼 K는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 크다라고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오 좀 이렇게 깔끔하게 바꾸자. 이렇게 되겠지? 얘는 이렇게 되겠죠? 맞죠? 그럼 두 개 겹치는 게 어디야? 요거지. 맞지? 이게 정답이 됩니다. 자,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지? 하나만 기억하세요. 두 근의 곱이 영보다 작다. 두 근의 곱 슝. 끝이야. K는 마이너스 오보다 작다가 정답이에요. 알죠? 자, 두 번째 문제 볼게요. 자, 이 차 방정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삐리리리리리 있습니다. 두 근이 모두 음수라고 했기 때문에 판별식 D를 쓸 겁니다. 짝수 씁시다. 자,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띵띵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칠 맞죠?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찡찡 없어지요. 이 케이 마이너스 육은 넘어가니까 육이 되겠지? 자, 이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다. 맞죠? 자, 두 근이 모두 음수니까 두 근의 합은 음수가 되고 두 근의 곱은 양수가 된다. 맞죠? 자, 마이너스 단체로 나오는 마이너스 이에 k 플러스 일이 뭐가 돼야 돼? 양수가 돼야 되겠다. 아니, 음수가 되겠다. 오케이? 그러면 이 안에 있는 놈은 결과적으로 음수가 되려면 얘 마이너스잖아. 플러스가 되겠네. 맞죠? 오케이. 그럼 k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가 되겠네요. 자, 두 번째. 두 근의 곱이 양수가 돼야 된다. K제곱 플러스 칠이 양수가 되겠다. 이거 무조건 양수죠.
네.
맞지? 영이 될 수는 없겠지만. 맞죠? 그러면은 이 조건은 신경 쓸 필요 없다. 두 개가 공통적으로 만나는 부분은 요 놈입니다. 알지? 음, 그래서 정답은 K가 삼보다 크거나 같다가 정답이 됩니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고 음근의 절대값이 양근보다 크지. 그러면 두 근의 합이 뭐야? 음수가 나온다. 알았어? 두 근의 합이 음수가 나온다. 알았어? 오케이. 자, 판별식은 쓸 필요 없어요. 두 근이 서로 다르다는 거 판별식 쓰는 거 아니야. 알았지? 자, 두 개 더한 게 요놈이란 말이야. 마이너스 이. 맞지? 두 근의 합이죠? 합이 음수가 나온다. 그럼 m 플러스 삼이라는 거는 양수가 나온다. m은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가 되겠다. 알죠? 또 두 근의 곱은 음수가 나오죠. 부호가 다르니까 두 근의 곱은 오엠이지. 음수가 나오지. 그럼 m이 뭐야? 음수가 나오면 되지. 자, 동시에 만족하는 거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영보다 작다가 정답이 되겠죠. 끝! 간단하지? 자, 볼게요. 십팔 번. 아휴, 전개합시다. 야, 진짜 너무한다. 전개하자. 전개할게요. 자, 삼의 x제곱, 음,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m 플러스 일, 그 다음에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m이 되겠네요. 자, 삼으로 전개를 할 거예요. 이렇게 삐리리 이렇게 될 겁니다. 이어서 갑시다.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m제곱 x, 구는 넘어와서 마이너스 구로 됐죠? 자, 정리할게요. x제곱 이거밖에 없다. 삼 엑스제곱 됐지? x 있는 거 칙, 칙, 체크하자. 칙, 칙. 어, 되게 많네. 체크를 하면요. 뭐 x가 있는 것만 이거 다 신경 쓸게. 마이너스 삼 엠 마이너스 삼 엑스 맞죠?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m제곱 x. 자, 그러면 정리하면은 m 제곱, 아니 아니야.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 엑스잖아. 그럼 x 다 묶을게. 마이너스 삼 엠 마이너스 십, 그 다음에 플러스 m 제곱이 되겠네요. 맞죠? x에 대해서. 아, 좀 깔끔하게 정리하자. m제곱 마이너스 삼 엠 마이너스 십은 x에 곱해진 상태. 맞죠? 나머지 들러리 삼 엠 마이너스 구는 영이죠. 됐죠? 자, 인수분해 하지 마. <laughs> 인수분해 아니야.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죠? 두 근의 곱인 삼분의 요거. 그냥 엠 마이너스 삼이네. 맞죠? 두 근의 곱 음수가 되겠지? 자, m은 삼보다 작다가 되겠지. 자, 하나 더. 절대값이 같지. 두 근의 합이 제로. 삼분의 마이너스의 m. 얘는 제로가 되게 만들면 인수분해 해야겠지? 어?
됐지? 제로 만드는 거 뭐 있어? m은 마이너스 이도 되고 m은 오도 되겠다. 그러면 이 조건 안에 들어가는 것 중에 두 개 중에 어떤 거야? 얘지 얘. 그래서 m은 마이너스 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